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아쌤입니다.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제가 여행 갔을 때 우리와 문화가 달라서 너무 어색한 small talk 할 수 있는 표현들을 몇 개 알려드렸었어요. 제가 오늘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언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에서는 낯선 사람과 눈 마주치면 어우, 눈 마주치면 안 돼. 그러니까 우리의 문화죠. 눈을 이렇게 본다거나 미소를 짓거나 하지 않잖아요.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서구권에서는 영화를 보면 어때요? 슈퍼마켓에서도 그냥 대화하고 그냥 아무 때나 인사하고 눈 마주치고 그냥 미소 짓고 이런 걸 하잖아요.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언어는 이런 비언어적인 행동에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작은 것부터 배워나가야 자신감이 생기고 어색하지 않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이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small talk 문장들 알려드리면서 언제, 어떻게, 어떤 식으로 쓰면 되는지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Let's get started. 자, 첫 번째 이 small talk 문장은 거의 magic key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아무 때나 언제든 그냥 옆에 누가 있어. 근데 막 말 걸고 싶어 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그리고 여러분이 아주 잘 아는 문장입니다. 바로바로 뭐냐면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어, 선생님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너무 쉬운데 이게 그냥 상황에서 툭툭 나오게끔 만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처음 만나는 외국인과 친해지고 싶을 때 기내에서, 뭐 식당에서, 아니면 관광지에서, 아니면 뭐 투어 버스에서 다 말할 수 있는 거죠. Hey, where are you from? 그냥 이렇게 하는 순간 너 어디서 왔어? 어디 출신이야? 너무나도 캐주얼하게 물어볼 수 있는 small talk 문장이에요. 자, 그러면 좋은 소리로 여러분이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Where are you from? 보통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완벽하게 소리내지 않죠. 한국어, 일본어는 정박, 안녕하세요. 하지만 영어는 엇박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Where are you from? 이 아니라 Where from? Where from? 이렇게 빨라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 문장에서 왜 이런 리듬이 생기냐면 영어는 문장에서 content words와 function words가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content words라고 하는 건 정보를 담고 있는 중요한 그런 단어들이에요. 보통은 명사, 형용사, 부사, 의문사, 부정어 이런 것들. 자, 그 외에 나머지는 문법을 위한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문장을 보면요. 중요한 content words는 뭐죠? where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기능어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는 긴 문장 같이 보이고 단어가 네 개나 있지만 거의 한 단어처럼 소리 난다는 거예요. hot 얘처럼요. hot 얘처럼 굉장히 빠르게 소리 낼 수가 있어요. hot 요 리듬이에요. Where from? Hot. Where from? 이렇게 내셔야지 Where are you from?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Hot.
Where from? 같은 리듬으로. Hot. Where from? 어디서 왔어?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자, 그러면 어떤 대화가 가능할까요? 칭찬을 해주면서 물어보는 것도 좋아요. Hey, I like your accent. Where from?
Hey, I like your accent. Where are you from? Hey, I like your accent. Where are you from?
너 말투, 액센트 되게 마음에 든다. Where from? 어디서 왔어? 자, 그럼 칭찬해줬으니까 Oh, thanks. 그런 다음에 대답하면 되겠죠? I'm from South Korea.
Hey, I like your accent. Where are you from?
Oh, thanks. I'm from South Korea. Oh, thanks. I'm from South Korea.
여러분, 곧 여름 휴가잖아요. 해외여행 다 준비 중이시죠? 그런데 영어, 영어는 우리 아직도 고민 중이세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백만 원 상당의 소리블록 플러스 여행 영어를 원에 드리는 혜택가, 특별한 혜택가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텔이라든지 아니면 길가라든지 아니면 가게라든지 언제든 너무너무 아무 때나 쓰기 좋은 문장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Morning, Carl. How's it going? Morning, Carl. How's it going?
Good morning, how's it going? 이것도 정말 아무 때나 쓰시면 너무 좋습니다. 물론 good afternoon, good evening 다 쓰셔도 되고요. 그냥 hi 하셔도 되죠. Hi, how's it going? 이런 것도 너무 좋아요. 엘리베이터 타서 눌렀어요? 눈이 마주쳤어요? 어색해요? 음, 이러고 있지 마시고요. Hi, how's it going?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조식 먹으러 가서도 그냥 음, 이러지 마시고요. Hey, how's it going? 이렇게 하면서 미소를 지으면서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그쪽에서 대답을 하면서 여러분은 영어의 자신감이 어마무시하게 쌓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호텔에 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호텔에서 어떤 직원이랑 눈이 마주쳤어요. Good morning, how's it going? 이라고 여러분이 했어요. 그러면 이 직원이 뭐라고 할까요? Pretty good, thanks.
Pretty good, thanks. Pretty good, thanks.
Pretty good, you? 너는 어때? 라고 물어볼 수도 있죠.
Pretty good. You? Pretty good. You?
이런 식으로 대화가 이제 계속 이어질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이 표현은 입에 붙일 때까지 연습을 하세요. 자, 그러면 소리 내는 방식을 알려드릴게요. 이 문장에서 제가 색깔 칠할 거는 두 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긴데 뭐밖에 없냐면 how, go 요거밖에 없어요. 그럼 나머지는 박수치기 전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빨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how is는 축약이 잘 돼서 how's, how's 이렇게 소리 내는 경우도 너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 how's it, how is it 이렇게 소리가 그냥 나버리는 거예요. How is it을 여러분이 기대하고 예상하고 있으면 안 들리죠. How is it? 그 다음에 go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How's it going? 이렇게 소리가 나오죠. 이게 점점 점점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리듬을. How's it going? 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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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s it going? 이렇게 빨라지는 거예요. Good morning. How's it going? 자, 여러분 이렇게 미소 지으면서 호텔 직원을 만났다고 생각하고 던져보세요.
이렇게 하고 그들이 미소 짓는 걸 보는 순간, 그리고 대답하는 걸 보는 순간 여러분은 영어를 좋아하고 즐기게 될 겁니다. 자신감 뿜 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식당이나 카페에서 쓸 수 있는 말인데요. 여러분이 만약에 엠비티아이의 I가 아니라 E라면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못해요. 카페나 식당에서 옆에 있는 테이블에 있는 사람한테 이거 혹시 먹어본 적 있어요? <laughs> 이렇게 말을 거는 거죠. 이거 혹시 먹어본 적 있어요? 어때요?
Right. Have you tried? Right. Have you tried?
Have you tried? 이 블럭을 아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물어보고자 하는 음식의 아이템을 쓰시면 되겠죠.
Have you tried this lamb? Have you tried this lamb?
Have you tried this pumpkin pie? Have you tried this pumpkin pie?
Have you tried the pancakes here? Have you tried the pancakes here?
자, 이 문장을 보시면 빨간색으로 칠할 거는 tried 밖에 없어요. Have you tried를 여러분 생각하고 있으면 절대 들리지 않아요. Have you는 먹고 have you, have you, have you, have you tried 하고 뱉어내는 소리예요. Have you tried? Have you는 박수치기 전 try 박수치죠. Have you tried? Have you tried? Have you tried? 자, 그 다음에 pancakes를 넣으면 Have you tried the pancakes? 여기 here 또 박수가 쳐지는 거예요. Have you tried the pancakes here? 점점 빠르게. Have you tried the pancakes here? 더 빠르게. Have you tried the pancakes here? 더 빠르게. Have you tried pancakes here? 이렇게 하면서 빨라지는 거죠. 여기 팬케이크 먹어본 적 있으세요? Have you tried the pancakes here?
Have you tried the pancakes here? Have you tried the pancakes here?
여기 파스타 먹어본 적 있으세요? 뭐라 그래요?
Have you tried the pasta here?
No.
Have you tried the pasta here?
No.
Have you tried the pasta here? 이런 식으로 해서 물어보게 되죠. 그럼 그들이 대답을 하겠죠. 그러면서 또 대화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oh, 어디서 오셨어요? Where from? 또 들어갈 수 있겠죠. Is this your first time here? <laughs> 이렇게 또 계속 대화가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너무너무너무 아무 때나 그냥 길거리 지나가다가 쓸 수 있는 여러분 small talk입니다.
I like your shoes. I like your shoes.
I like your shoes. I love your shoes. I like your outfit.
I like your outfit. I like your outfit.
칭찬해 주는 거예요. 저도 맨 처음에 미국에 갔을 때 굉장히 당황했었거든요. 갑자기 지나가는데 Hey, I love your shoes. 하기서 왜 나한테 <laughs> 갑자기 신발이 예쁘다고 저 사람이 얘기하지? 굉장히 당황했었어요. 근데 이들은 이런 식으로 길거리를 지나가다가도 이렇게 칭찬하면서 small talk를 날리는 거죠. 서로 기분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어색하지만 시도해보세요. 아무 때나 통합니다. 칭찬하는데 싫어할 사람 있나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이 이런 칭찬을 들으면 대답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그냥 고맙다고 하면 돼요. Oh, thank you.
Oh,
Thank you. Oh, thank you.
거기서 조금 더 대화를 이어가고 싶으면 나 그걸 어디서 샀어 정도 얘기하셔도 돼요. I got them in Bali. I got them in New York. I got them in Seoul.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얘기를 하셔도 돼요.
I got them in Paris. I got them in Paris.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이 엠비티아이 이라면 또 아무 때나 또 쓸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표현이에요. 바로 뭐냐면
How do you like it here? How do you like it here?
How do you like it here? How do you like it here? 여기 어때? 라는 말이에요. 여기 어때? 그래서 이 말을 언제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식당 있는데 어떤 테이블 옆에 앉았어요. 그래서 눈이 마주쳐서 Good morning, how's it going? 이렇게 나오다가 또 다른 small talk를 이어갈 수 있겠죠. How do you like it here? 여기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면서 또 대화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좋은 표현입니다. small talk를 위해서. 자, 이거 소리내는 방식은요. How 뱉어주고요. Do you 먹고요. Like 뱉어주고요. It 먹고요. Here 뱉어줘요. 그럼 전체 리듬이 어떻게 되냐면 How do you like it here? 이런 문장이 돼요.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시작. How do you like it here? 점점 빠르게. How do you like it here? 더 빠르게. How do you like it here? 더 빠르게. How do you like it here? 이렇게 편해질 때까지 연습하세요.
How do you like it here? How do you like it here?
식당의 옆 테이블 손님에게 try 한번 한다고 생각하고 상상하고 해보세요. 시작. How do you like it here? 여기 어때요? 자, 그럼 그 사람 뭐라고 할까요? 어, 여기 좋아. 이런 말 할 수 있겠죠. It's great.
How do you like it here?
It's great. It's great.
It's great. 그래서 great 한 이유를 보통은 설명을 할 거예요. The food is amazing. 어, 음식 너무너무 맛있어. 이렇게요. 그죠?
How do you like it here?
It's great. The food is amazing.
자, 이런 식으로 또 대화가 이어지겠죠. Where from? 갑자기 또 물어보는 <laughs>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small talk는 이 제가 알려드렸던 이 모든 것들을 합하게 되면 어떤 대화라는 게 계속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어떠세요? Small talk 몇 개만 알아놓으면 너무너무 유용합니다. 지금 있는 이 모든 문장들은 사실은 블럭들로 다 이루어져 있는 문장들이에요. 내가 이런 small talk를 벗어나서 더 깊은 대화, 더 많은 대화를 하고 싶다. 그럼 당연히 이거 갖고는 부족하죠. 그러면 제대로 내가 영어를 좀 배워보고 싶어. 이렇게 훈련하면 잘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요. 제가 추천하는 수업은 소리 블럭이라는 수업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수업을 통해서 speaking의 자신감을 많이 얻으셨어요. 물론 수업만 듣는다고 되는 게 아니죠. 굉장한 많은 훈련이 들어가야 돼요. 그 훈련을 또 제가 여러분에게 알아서 하세요라고 시키지도 않습니다. 저희 소리튠 영어에서는 부트캠프라는 걸 운영을 해서요. 정말 하루에 단내나게 speaking 훈련을 강제적으로 시켜드려요. 그래서 영어를 내가 좀 잘해보고 싶어. 좀 자신감 있게 해보고 싶어. 여행 가서도 친구들 좀 이렇게 사귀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소리튠의 시스템으로 들어오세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 제가 여행 관련된 무료 자료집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요.
무료예요. 꼭 받아가셔서 여행지 가서 내가 쓸 수 있게 많이 연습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Bye guys!